아! 어떻게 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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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있잖아요. 제가 저번에 이사 오고 그 갈색 애벌레 같은 거 있다 그랬잖아요. 근데 꼭 외출을 하면 그게 스물스물 기어 나와요. 진짜 신기하게도. 지금 집에 왔는데 그 애벌레 천국이 돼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? 지금 한 오십 마리는 나와 있는 것 같은데. 이게 꼭 내가 외출만 하면 이렇게 와서 다 죽어 있는데 이게 뭘까요, 여러분? 애들 다 죽어 있죠? 지금 구석구석 다 죽어 있죠? 저 안에까지 엄청 많죠? 지금 집이 이걸로 뒤덮였는데? 이 애벌레로? 잠깐 애벌레 같이 생겼는데 다리가 달려있어요. 근데 이거 꼭, 꼭 죽어있고 문제는 약간 살아있는데 죽을랑 말랑 하고요. 다리가 있어요. 근데 등 뒤돌려보면 애벌레 같이 생겼어요. 등 보면은 진짜 바퀴벌레 아니거든요? 이걸 집주인한테 한번 보내볼까? 정말 징그러 죽겠네. 오씨! 아, 여기 나오네요. 만약에 뭐 나무가 썩은 부분이 있거나 이러면 거기 몰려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게 아니라 집 전체에 퍼져 있어. 그게 더 이상해. 어? 근데 죽어도 신발 안에는 안 들어가. 또 착한 애들이. 아우, 죄송해요, <laughs> 여러분. 아우, 일로 와. 뭐, 모여. 얘들아, 모여. 아, 거미는 왜 죽어 있는 거야? 나 거미 너무 싫어. 얘보다 거미가 더 싫어. 그러면 안 돼, 얘들아. 아, 화장대까지 올라갔어. 오, 쉣. 아, 미친다, 진짜. 이 자식들 진짜. 지금 화장실에 또 많을 것 같아서 어, 불을 못 켜겠어. 어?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화장실 불 나갔다. 오, 씨, 어떡해. 에이! 화장실 미쳤다. 아니, 우리 집에 오늘 무슨 일 있나봐, 여러분. 저 화장실 딱 봐도 엄청 많아요. 진짜 많은데, 화장실에도? 아니, 오늘 진짜 뭐, 뭐 날씨가 어떻게 그랬나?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근데 또 싹 다 죽어 있다는 게? 어우, 막 이 사이사이에 다 껴있어. 어떻게 빼? 아! 어떻게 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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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, 개징그러. 아, 진짜 울고 싶어요. 아, 여러분, 타일 사이사이에 다 껴있어. 아니, 불은 왜 나갔어? 오, 눈!
여러분, 여기 나와 있는 건 다 죽어 있잖아요. 화장실에 있는 건 다 살아있어요. 다는 아닌데 그 하수구에 있는 애들이 완전 쌩쌩하게 살아있어. 지금 온대. 지금 직원 보낸대. 근데 아마 화장실 때문에 그럴 것 같아. 화장실 불 꺼졌다고 하니까. 아, 그러니까 치우지 말걸 부분이라도 보여주게. 어, 맞다. 여러분, 흰개미 같아요. 생긴 게 그 삼 차 여왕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요, 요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. 아니, 에프킬라 있어요. 맞다. 어, 여러분, 최악인데요? 옆집, 옆집도 다 똑같아서 어쩔 수 없대요. 어, 무서워. 하루에 다섯 마리 이상씩은 잡았어요. 지금 오고 계속해서. 근데 이렇게 많은 거를 처음... 어? Exactly, it's mayfly. It's a small insect고 they has short life를 살아. 그들이 날개를 잃으면 그들이 죽어 이러는데, 여러분? 어, 근데 여러분 이 말이 맞는 것도 같은 게, 왜냐면 얘네가 다 죽어 있잖아요, 지금. 정확히 mayfly라는데? 지금 실시간으로 제 옆에서 계속 기어다니고 있습니다. 완벽하게 알아냈어요, 뭔지. 들어오는지도 알았어요. 나방입니다. 집주인 아저씨가 말한 거 정확해요. 우리 안 믿었잖아요, 집주인 아저씨. 쟤네가 하루살이라서 날개를 떼면 죽는다고 했잖아요. 오늘 밖에서 하루 살다가요, 날개를 떼고 이제 죽을 때를 찾아서, 왜 벌레들이 죽을 때 어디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. 집 같은 데로, 실내로. 죽을 때가 돼서 들어온 거예요, 날개를 떼고. 왜냐, 어떻게 알았냐? 날개 달린 애가 오늘 하나 들어왔어요. 근데 하나 날개, 제가 아까 문 열었을 때 들어왔는지 날개 달린 애가 들어오더니 저기 위에서 전등에서 날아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그냥 나방이 들어온 줄 알고 이따가 죽여야지 하고 컴퓨터를 하고 있었어. 근데 그게 어느 순간 툭 떨어지더라고, 죽으려고. 그 봤는데 그 우리가 본 그 갈색 애벌레에다가 그 뭐지, 날개가 투명으로 여러 개가 달려있는데 그게 실제로 떨어지고 있는 거야. 그게 이렇게 분리가 돼서 떨어지고 있더라고요, 바닥에. 그러니까 떼내고 죽는 거예요, 날개를. 그래놓고서 그 한 마리가 들어온 직후로 이제 그때가 얘네 이제 밖에서 놀다 밤 되면 이제 죽으러 들어오는 시즌인지 그때부터 지금 집에 계속 기어 들어오고 있는데 어디서 기어 들어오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데요, 여러분.
문 아래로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요. 진짜 온갖 그 집에는 온갖 틈이 있잖아요. 온갖 틈에서 사방에서 나오니까 어떻게 막을 수가 없고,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이제 현관문이랑 화장실인데, 현관문 열어봤더니 복도에 엄청 많아 지금. 그러니까 나방들이 밖에서 날, 나는 애들이라 들어올 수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밖에 있다 실내로 다 들어와서 집 안으로 다 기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주인 아저씨 말대로 이게 시즌성으로 이렇게 오는 애들이라 컨트롤 할 수가 없다, 이 말이 맞는 것 같아. 뭐 진짜 테이프던 뭐 끈끈이던 뭐든 가장 유용해 보이는 거를 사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머 어머 어머, 너무 신기해. 바닥에 한 마리가 이제 다 죽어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쌩쌩한 애가 와가지고 얘가 같이 가자 이런 식으로 걔를 끌고 다니고 있어. 그랬더니 걔가 따라다녀. 어? 끌고, 어머 너무 신기해. 구경할래. 와 진짜 너무 신기해. 아! 아, 걔 깜짝 놀랐잖아. 아 진짜. 아, 아 밟을 뻔했어. 아 두통. 아 두통. 아, 와, 나 진짜 간발의 차로 발로 안 밟았어. 아, 아, 뭐, 아, 두통약 좀 먹어야겠어. 아. 문 밖에 아예 없는 거 보니까 문 안에 다 들어갔나 본데? 요걸 붙여줬거든요. 이거 투명하고 이렇게 막힌 거예요. 근데 애들이 안 들어왔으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네. 어? 없어. 단 한 마리도 없어. 단 한 마리도. 제가 여기까지 다 막아놨거든요. 이것 때문인지. 근데 왜 어제도 나오고 그저께도, 그저께는 안 나왔잖아요. 하루 걸러 하루 나오고 있잖아, 애들이. 과연 저 테이핑의 힘일까? 어? 아니, 저것 때문에 아니네. 없다. 오늘 화장실에도 없다. 그래도 다행이네요, 여러분. 기분 좋네요. 내일은 와, 대박. 이게 뭐예요? 이게 그 주인 아저씨가 말한 나방인가? 헉, 대박. 지금 세상 약간 재앙 온 것처럼 벌레가 가득하거든요?